자, 구약성경 324페이지 여호수아서 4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여호수아서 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323페이지에서 324페이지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여호수아서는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선택되는 그 이야기부터 여호수아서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시고 할 일을 알려주시고 한 가지 약속을 여호수아에게 하십니다.
모세에게 내가 함께 있던 것 같이 내가 너와도 함께 하겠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한 이 약속을 계속 지켜나가시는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장애물을 만날 때마다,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 문제들을 계속 해결해 주시는 내용이 여호수아서에 계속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서는 그 어느 성경보다도 이적이 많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 이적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표징이기도 했어요. 그 첫 번째 나타나는 이적이 요단강물이 끊어지고 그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그 이야기죠. 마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건너가야 할 때 요단강의 물 높이가 가장 높았던 때예요. 이스라엘은 기후가 건기가 있고 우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단강물의 수위가 그 건기냐 우기냐에 따라서 많이 바뀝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강을 자주 봤기 때문에 한강의 그 수위가 늘 비슷한 것을 봐왔기 때문에 이 요단강의 수위가 바뀌는 것을, 변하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데, 요단강의 수위는 정말 급격하게 바뀝니다. 수위가 낮을 때에는 한 50cm 정도밖에 안 되고요. 수위가 높을 때에는 5m, 6m 이렇게 수위가 높아져요. 그러니까 어느 때에 그 강을 건너느냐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근데 마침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에 도착했을 때에는 요단강물의 수위가 가장 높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곳을 그냥 들어가면은 물이 너무 높으니까 사람들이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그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으로 이끌어 가셨고, 이제 하나님께서 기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제사장들의 발이 그 요단강물에 딱 들어서자마자 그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메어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그 물에 발을 담가라. 그러자 그 명령대로 실천을 하자 요단강물이 그냥 쭉 끊어진 것이죠. 강물이 흐르다가 멈춰선 거예요. 그리고 마치 홍해가 갈라져서 그 홍해 땅 밑을 걸어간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4장은 이제 백성들은 다 요단강물을 건너갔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누가 그곳에 지키고 있었냐면 바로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안에 그대로 남아 있었던 거예요. 백성들이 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던 것이죠. 자, 이제 백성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내리시는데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뽑아라. 그리고 그 뽑은 사람들이 지금 끊어진 강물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강물 가운데에는 밑에 돌 같은 것이 많이 이제 떠내려온 돌들이 있었겠죠. 그것을 각자 하나씩 어깨에 메어라. 어깨에 멜 정도의 돌이니까 그렇게 큰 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돌들을 메고 이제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곳에 가서 그 돌들을 모아놔라. 나중에 이 돌들은 길갈이란 곳에 가서 이 12개의 돌로 탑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우리가 마른 땅으로 건넜다 하는 것을 그 쌓은 돌들을 통해서 이제 증거한 것이죠. 자녀들이 아빠 저 돌들이 뭐야? 그렇게 물어보면 아, 이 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넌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기에 쌓은 거야. 이렇게 자녀들에게 알려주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12개의 돌들을 쌓은 것은 여기에만 쌓은 것이 아니에요. 두 번 쌓았어요. 또 한 번은 어디에 쌓았느냐? 바로 제사장들의 발이 머물러 있는 그곳에 또 돌 12개를 쌓았습니다. 그 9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그러니까 돌 12를 세운 것이 한 번 있었던 일이 아니고 두 번 있었던 일이다. 한 번은 길갈이란 곳에 눈에 보일 수 있게 세웠고, 또 한 번은 바로 요단강 밑에 그 바닥에다가 돌 12를 세운 거예요. 자, 여기 좀 이해하기 어렵죠. 나중에 이 제사장들마저도 다 이 강물에서 나왔을 때 다시 요단 강물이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수위가 아주 높아졌어요. 자, 그러면 그 요단강 밑에 세웠던 돌 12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그 물이 다 뒤덮었잖아요. 근데 왜 하필 길갈이란 곳에 돌 12를 쌓으라 한 것은 눈에 보이는 그 기념으로 쌓으라고 하신 거 이해를 하겠는데, 아니 강물 속에 잠겨버릴 곳에 왜 그 돌들을 쌓으라고 하셨을까? 아마 큰 돌이 아니기 때문에 돌들을 쌓을 때에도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높여서 쌓지 못했을 거예요. 맨 밑에 한 네다섯 개 쌓고, 그 위에 한 서너 개 쌓고, 두 개 쌓고 하나 쌓고, 이런 식으로 해서 12개를 쌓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큰 돌도 아니고 그 요단강 그 물이 덮은 후에는 아무리 보려고 해도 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고 하셨을까?
종교개혁자 캘빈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 기념비는 비록 보이지 않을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속에 세워진 것과 같은 효과를 거두게 되었다. 저들이 요단강을 볼 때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안에 세워져 있는 기념비를 마음의 눈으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간혹 건기 때 수심이 낮아져 그 기념비의 꼭대기가 보이게 되면 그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었을 것이다. 즉, 하나님은 기념비를 두 군데에다가 세우기를 원하셨는데요. 하나는 눈에 보이는 길갈이라는 곳에, 길갈은 이제 나중에 군사사령부가 되죠. 그 길갈이라는 곳에 모여서 여리고성을 이제 정복하게 되거든요. 그 군사사령부의 역할을 하는 길갈이라는 곳에 눈에 보이는 기념비를 세우라 하셨고, 또 한 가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요단강 물속에 세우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기념비들은 사실 우리는 기념비라 하면 엄청나게 큰 구조물을 생각하기 쉬운데, 이 한 사람이 하나씩의 돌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이 들 수 있는 돌의 크기가 한정돼 있잖아요. 엄청나게 큰 돌은 옮기지 못했겠죠. 그러니까 기껏 해봐야 한 농구공 정도 되는 그 정도의 돌의 크기가 아니었을까. 그거 12개 쌓아봐야 그렇게 크게 사람들의 눈길을 끌만한 그런 구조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엄청나게 눈에 띄는 구조물을 쌓았다면은 오히려 그것을 쌓은 사람들의 업적이 더 칭송을 받게 되기가 쉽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이 표징이 되기만을 원하신 거예요. 6절에 보시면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기념비의 역할은 하나님의 은혜를 자녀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표징이 되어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후손들을 가르치기를 원하셨고, 또 이 돌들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다는 것은, 요단강 그 강바닥에서 이 돌들을 가지고 나올 수 있었다는 것은 당시에는 그리고 물이 높을 때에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무슨 잠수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그 물속에 들어가서 그 돌들을 꺼내올 수 있었겠습니까? 이 돌들을 꺼내올 수 있었다는 것은 요단강물이 멈췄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그럼 왜 요단강물이 멈춰섰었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런 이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이적을 나타내기에 가장 좋은 그런 하나의 도구였던 것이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기억하라, 기념하라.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두 가지 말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것을 기념하고 또 앞으로 베풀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자로 다 시작이 되죠. 기억하고 기념하고 또 기대하고. 요 세 가지가 우리 신앙생활을 요약할 수 있는 말인데, 오늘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 인간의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죠. 지금껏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것을 예배를 통해서 기념합니다. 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대가 있는 삶과 기대가 없는 삶은 같을 수가 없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냥 그저 그런 하루의 삶을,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러면 정말 우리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자, 오늘 이